예, 세종의 고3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성고등학교 교사 손석근입니다. 2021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을 앞두고 우리 고3 학생들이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공부를 못하고 있어 답답하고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학년도 대입 전형 몇 가지 특징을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체 모집 인원은 감소하고 정시 모집 인원은 소폭 증가했습니다. 전체 대학 모집 인원은 작년보다 419명이 줄어들고 정부의 정시 확대 권장 기준에 따라서 정시 모집 비율은 23%로 6년 만에 소폭 늘어났습니다. 수시는 작년의 77.3%보다 소폭 감소하여 전체 모집 정원의 77%를 선발합니다. 언론 보도된 통계 자료를 보면 서울 상위권 대학의 정시 모집이 대부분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수시 학생부 종합 전형이 증가하고 학생부 교과와 논술 전형은 감소했습니다. 교과 전형은 전체적으로 비중이 높지만 작년보다 소폭 줄었고 학종은 전년도의 24.5%에서 24.8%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서울의 일부 대학들이 논술고사 선발 인원을 줄이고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을 확대했습니다. 특히 논술고사, 적성고사, 특기자 전형의 선발 인원이 감소했지만 학생부 종합 전형은 소폭 증가했습니다. 예, 세 번째 특징은 정시 수능 위주 전형이 증가하고 실기 위주 전형이 줄어들었습니다. 서울 주요 대학 수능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서울대는 작년보다 52명, 연세대는 136명, 고려대는 94명, 이화여대는 322명 증가하여 상위권 대학의 정시 모집 선발 인원이 대부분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질문해 주세요, 이제.
네. <laughs> 학평이 연기가 됐는데 지금 요거에 대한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예, 코로나 때문에 3월 9일 치를 예정이었던 학력평가가 4월 2일로 연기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학력평가가 연기되어도 나머지 일정은 계획대로 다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연기되었던 이후 학력평가 일정은 계획대로 순연될 예정이고 거기에 맞춰 학교 시험도 학사 일정을 조정해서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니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수능을 대비한 감각 유지가 중요합니다. 수능 대비 공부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공부하되 실제 수능 시간에 맞춰 기출문제로 수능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능은 정해진 시간 안에 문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꼭 시간을 숙지하는 훈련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기출문제 풀이로 학력평가를 대비하면 좋겠습니다. 4월 2일 치러지는 학력평가는 2학년 11월 학력평가 이후 갈고 닦은 실력을 검증받을 좋은 기회입니다. 4월 학평을 실제 수능이라는 긴장감으로 사전 준비를 해야 이전과 달라진 수험생의 자세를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넷째, 수능은 무시할 수 없이 중요합니다. 서울 지역 상위권 대학들이 정시를 확대하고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는 수시에서 정시로 이월되는 인원이 많기 때문에 정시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수시에 대비하여 지원 전략을 세우되 정시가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주면 좋겠습니다.
수시 전형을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텐데요. 요 수시 전형에 대해서 준비가 조금 부담스러운 친구들도 있을 텐데 요 수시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6번의 기회가 있는 수시 전형을 위해서는 첫째, 전략 수립이 중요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과 비교과, 논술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수시 모집이 유리하고 수능 모의고사 성적이 좋으면 정시 모집에 지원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교과 전형은 이렇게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수시에서 학생부는 중요한 전형 요소이고 교과 전형을 통하여 선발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대학별로 학생부 반영 교과와 학년별 반영 영역을 분석하여 학생부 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수능 최저를 충족해야 하는 대학도 많아서 수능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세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렇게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학종은 선발 인원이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서울 지역 주요 대학들은 교과 전형보다는 학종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훨씬 많습니다. 학생부 비교과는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활동이 반영되기 때문에 평소 수업 중의 다양한 활동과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드러내어야 합니다. 특히 전공적합성과 계열적합성을 드러내기 위해 남다른 준비를 해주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교육청이 추진하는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을 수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논술고사는 이렇게 대비하면 좋겠습니다. 최근 논술고사는 교과 중심의 논술로 바뀌면서 평소 교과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자연계는 수리논술과 과학논술을 시행하고 일부 대학은 수리논술만 시행합니다. 논술고사 제시문은 교과서나 EBS 교재에서 출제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학 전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요 개학 전까지는 집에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예, 평소 학교 생활에 맞추어서 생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집에서만 공부하지만 평소 학교의 일정에 맞춰 시간표를 작성해서 수험생의 자세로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개학 이후 학교 생활 적응도 쉽고 학습 감각을 잃지 않습니다. 시간 관리를 못하게 되면 자칫 나태해질 수도 있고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꼭 학교 일정에 맞춰 공부해 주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평소에 부족했던 교과와 수능 영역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당장 학교에 개학하게 되면 교과 진도와 학교 생활에 바빠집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부진했던 교과나 수능 영역에 집중해 실력을 향상하는 것도 좋은 기회입니다. 부진한 교과의 원인을 분석한 뒤에 세부 영역별로 집중하여 분명히 성적 향상이 따를 것입니다. 셋째, 수능 대비는 EBS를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21학년도 대입에서도 수능이 중요한 전형 요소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서울대를 포함하여 상위권 대학들이 정시 선발 인원을 확대하여 수능 성적이 당락을 좌우합니다. 또 수시에서도 수능을 최저학력 기준으로 활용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능은 EBS 수능 특강을 들으면서 감각을 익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수능 연계 출제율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으니 EBS 수능 특강에 충실해 주기 바랍니다. 네 번째, 학교 공부는 디지털 교과서로 예습하면 좋겠습니다. 개학 전 학교 공부도 미리 준비하면 수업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교과서를 못 받았다면 해당 교과서 출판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양한 디지털 교과서와 학습 자료들을 내려받아 활용하기 바랍니다. 그 자료로 미리 예습하면 개학 이후 학교 수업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혹시 교과서 출판사를 모르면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자료를 활용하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개괄적인 내용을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코로나19로 모두 힘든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도 마찬가지지요. 학교에 가지 않아 느슨해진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는 수험생 전사라는 각오를 다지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열심히 분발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